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clears throat> 드랍률을 높인 거 아니야? 방금 우리 드랍률 높인 거 같은데?
다 높인 거야. 갑바하고 모자하고 싹 올렸어.
저희 둘둘둘 나눠서 갈까요? 둘둘둘?
너무해.
나눠서 가자고?
그래도 되고.
정말?
둘둘둘 나눠서 가죠. 둘둘둘.
차라리 셋셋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야, 둘둘둘 좀 에반데.
우리 팀에 한 명 더 늘릴 수 있음? 7명이나 그렇게? 안 되나?
연준이 한번 불러볼까요?
지금 가그 내 방송에서
연준이 방금 우리 좀비로 참여하려고 지금 연준이 저격하려고 방금
맞아, 가그 좀비하고 싶대. <laughs>
킨 거 같던데.
가그 내 방송에서 막 참여하고 싶다고 하고 있는데.
한 명 더 못 끼나?
오케이, 그럼 연준이 불러보자. 한 명 더, 친구 한 명 더 불러보자.
그래.
아, 밥 먹고 온 거야 지금?
아, 맞다. 연준이 혼자 잘 먹고 왔어?
지금
<laughs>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밥 먹고 왔어 지금 얘.
연준이 30만 원 쓴 거 같던데 거의.
아니 우리가 씨.
아니 얘 우리 돈 횡령해. 야 김현준, 너 와인 12만 원짜리 먹으라고 12만 원 돈 냈는데 왜 5만 원짜리 먹었어 너?
아니 나 좀비로 참여하려고 그랬는데 아 완전 이걸 초대해버리네.
가하 가하.
어쨌든 돈에 고맙다 진우야.
아니 7만 원 횡령했어 얘.
<laughs> 횡령범.
7만 원 어떻었어?
7만 원? 내 배에 있어.
아 와.
<clears throat> 와우. 당당하니까 할 말이 없네. 인정.
와우.
그럼 보야, 이번에 보야 네가 미라마 하고 싶은지 에란겔 하고 싶은지 네가 하나 선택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그래.
에란겔에서 하자.
오케이, 에란겔. <clears throat> 아니, 미라마가 건물이 없어서 <laughs> 너무 힘들어.
맞아. 이거 마지막 원에 건물이 없으면 무조건 질 것 같은데.
이거 우리가 먼저 사냥을 좀 다녀야 돼. 한 30명 줄여놔야 돼 처음에.
에바야.
인정,
너무 많아 사람.
마지막에 코렛트 얻어 터지는 거 보고 너무 기분 좋았는데.
아니 씨.
길리 입고 얻어 터지는 거 개꿀잼. <laughs>
이번에는 또 어떻게 해야 돼 날씨를?
날씨 비맵 한번 할까 비맵?
그러자.
오케이.
안개맵님과 비맵이 있을 때 우리가 잘했어야 됐어. 그분들을 기리면서 한번 비맵이랑 안개맵 한번 하자.
그럽시다. 비번 공개는 우리 다 들어오면은 바로 알려드려요.
네, 비밀번호는 이번에
그때 동시에 알려드릴게요.
이거 하겠습니다.
방제는요?
보해모해.
보해모해.
응?
영어야?
어, 영어로.
영어로.
보해 뭐해.
좀비 아시아 서버.
저 쫄병 스낵 먹어요. 쫄병 스낵.
네, 너무 맛있겠다. 내 사이가 좋을 것 같긴 한데 내가 못 맞추니까 SMG 트는 게 낫지 않나?
아니, 근데
모르겠네.
네, 다른 것도.
예?
네, 저희 너무 놀라운 게 있는데 그래서 코레트의 460발은 언제 다 쏘고 죽는 건가요?
지금 혼자 욕심 부리다가.
진우야, 나 80발 남았어, 다 쏘고.
어디다 썼어?
<laughs> 언제 쐈어?
쏘긴 다 쐈네.
개막 쐈네.
레트님 들어오세요.
아, 지금 팠어?
응.
네.
이번에 어디서 물어봤어?
아시아.
아시아요, 아시아.
오케이. 아, 잠깐만.
마지막에 A는 무슨 뜻이야?
보해 뭐해 아니야? 보해 뭐해.
아, 뭐해. <laughs> 좀 약간 물결표 같은 거구나.
보해 뭐해.
저거 보해 뭐해.
보해 뭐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비밀번호는 052
20.
네, 0520입니다.
0520 0520.
0520 0520.
0520. 아, 맞. 친구 깜빡이네.
0520 0520.
와, 차는 속도 봐.
와, 빨리 찬다.
빠르다.
바로 가자.
차는 속도 무엇?
가자.
진짜 사람 차는 속도 무엇?
아니야. 뭐를 100명이 이렇게 빨리 차?
그니까.
100명이 찼어 지금?
다 찼어, 이미 찼어.
잠깐 물 마셨는데 100명이 찼단 말이야?
저희 10번에 저희 10번 팀에 지금 저기 5번 자리에 계신 분.
아, 맵스님 또 있어.
맵스님 또 있네.
와, 쌉고수 계속 참여 중.
와.
아니, 졸라 빨리.
얼마나 김진우를 죽이고 싶은 거야? <laughs> 얼마나 김진우를 죽이고 싶으면은.
근데 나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집어가지고
그냥 좀비 때려 죽이면 돼.
레트님한테 템을 받고 그리고 탬탬님을 죽이면
예? <laughs> 예?
탬탬버린 아무래도 내가 보기엔 스파이 같아.
뭐래?
탬탬버린 나 쏜 거 아니야 아까? 딜판에서?
개소리 하지 마. 나 안 쐈어. 나 억울해 진짜.
보다. 개소리 하지
내가 보기에는 탬탬버린님과 좀비들 사이에 모종의 거래가 있었어요 지금.
이걸 나한테. 구라치지 마세요.
그거 인정.
뭘 인정해. 와.
아까부터 계속 탬탬버린만 찾는 거 봐도 지금 이거 뭔가
억울하네. 아, 이게 내 탓이야? 이게 내 탓이냐고. 안 와. 여러분 저 찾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저 찾지 마시라고요.
트레이서 봐.
코렛트 뚝배기 깨러 갑니다.
나 찾지 마.
뭐야?
탬버린 넘버원.
왜 좀비들 다 벗고 있어?
탬탬버린 넘버원. 탬탬버린 넘버원. 나와라. 154 나와라.
셋 내려와.
비켜줘.
아,
154 안 먹었어요.
아, 비켜.
탬탬버린 나와라.
나와라.
저리가.
얘들아,
얘들아, 너 때문에 나까지 갇혔잖아.
저리가.
땅꼬마.
이 자식아.
4명이 나왔어. 4명이야 이거.
나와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여자다. 어, 여청자다.
멋있다.
어, 여청자다. Hi hi.
탬탬버린, 탬탬버린, 탬탬버린.
수순이다, 수순이. 와, 전설의 수순이다.
아, 감사합니다.
탬탬버린 155.
야, 이거 장난이라네.
내가 여기까지 와서 쳐맞아야 돼, 진짜? 아니.
아, 155예요?
아니에요.
그럼 저희 둘둘둘 나눠서요?
157이에요.
아니, 5나 7이야 저기.
아니에요.
아니, 저희 팀 나눠요?
아니에요.
이거 나눠서 가요?
차라리 셋넷 해요. 둘둘둘 하지 말고 셋넷.
여러분, 저희 운에 맡겨서 밀배 쪽 갈까요? 여기 원잡히면은 여기에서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밀배 한번 가볼까요? 운에 맡기고.
그래.
아니,
에반데 밀배 좀 아닌 것 같은데.
운에 맡기면
아니, 밀배 아니야.
나랑 방공호 가자.
그럴까?
방공호?
나 보에 따라갈래.
방공호로 가자.
나도
그러면 우리 밀배 갑니다.
아니야, 난
방공호 가자.
가자.
어, 진우야.
뭐야?
진우야, 다 안 가는데 나도 그러면 딴 데 갈게.
나 LG 가야겠다.
아니, 잠깐만, 야, 어디로 가야 돼? 나 내렸는데. 잠깐만.
일로 와요. 카라멜님 일로 와요. 일로. 저 일로 와, 일로.
얘들아, 같이 가자.
방공호 쪽으로.
점례야, 우리 밀타 갈래?
아, 그래, 밀타 가자, 밀타 가자,
우리 밀타 가요, 밀타 가자, 밀타 가요.
배찐 땀에.
밀타 가자, 밀타 가자. 야, 아무도 안 간다, 아무도 안 가.
이번에
와, 진짜, 야, 이거 다 배신하고 가는 거 봐.
아, 오케이. 4달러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밀타 가자, 밀타 가자.
밀배는 좀 에바였어. 밀배 너무 무서워.
야, 이번에 밀배로 원잡히면
야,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좀비 있어.
두명 떨어지고 있는데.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야, LG 코레트랑 저기 야, LG 레트님이랑 같이
야, 진짜.
야, LG 왜 떨어져? 코레트
야, 코레트 팬미팅 한다.
LG를 왜 떨어져?
야, 코레트 팬미팅 한다. 존나 웃기네. 야, 근데 내 앞에 좀비 있어. 어떡해.
떨어져?
와, 코레트 팬미팅 한다. 개부러워.
와, 부럽다.
우와.
진짜 농담하지 마라 진짜.
우와, 팬미팅.
레트님 거기 진짜 구라 아니라 30명 떨어졌어요 거기. 아, 나 멀리서 보는데 거기 뭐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팬미팅.
트레이서. 깜짝아.
죽여주세요.
변태 자식 진짜.
고마워요.
야, 변태야. <laughs> 좋아, 맞으니까.
영광이에요, 템짱.
보내줄게요.
저리 비켜, 저리 가, 저리 비켜.
아,
저리 가, 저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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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진짜 변태 개많네.
탬버린이 제일 마지막에 남는 건 좀비를 보면 안 쏘고 도망가서인 다른 사람들은 쏘다가 죽고.
뭐야.
여한이 없대마.
탬탬버린님 계십니까?
탬탬버린님 비명 들린 것 같은데?
탬탬버린님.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데 무슨 일이야?
네, 어디 계세요?
어, 뭐야?
어, 무슨 소리야?
탬탬버린님.
예, 예.
레트님 막고 있는데.
계십니까?
미쳤나봐 얘네.
탬탬버린님.
원 밀배 아니네. 다행이다.
좀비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어?
원이 밀배로 줄어들 거라는 너의
에이.
아, 밀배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맞아.
매트님! 매트님!
안돼, 죽었어.
올레티야 너.
아, 나 총알이 없구나. 아.
도망가세요.
아니 뭐야?
근데
154 나와라.
어? 코렛트 죽었어.
탬탬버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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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세요.
진우야. 메인 건물에
탬탬버린 넘버, 탬탬버린 넘버, 탬탬버린 넘버, 탬탬버린 넘버,
탬버린 뜨라.
탬탬버린 넘버.
좋아.
안녕.
탬탬버린 좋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매장 살리러 가야겠다. 매장 어디 있어요?
좀비를 조심하라. 좀비를 조심하라.
뭐야? 뭐야? 매장 거기 하나 더 가.
어? 코짱 왜 죽었어?
저희 둘은 혼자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요.
거기서 팬미팅 잘했나 보네. <laughs> 아, 개웃겨. 아, 뭐야 이게.
좋아해.
아, 변태 자식들이야. 아니, 알려줘도 도망을 갈 수가 없었어.
아, 벨브 4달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니 주먹으로 때리니까
고맙습니다.
아,
좋아하잖아. 뭐지? 개웃기네.
변태들이라니까.
인원 늘리니까 더 빨리 죽는 것 같은데?
아,
뭐에 따라가야겠다.
기분 탓인가?
어.
에반데.
템짱.
예.
다음 판에 같이 떨어질래요, 저희 둘이?
<laughs> 우리 둘이 제일 위험해. 우리 둘 같이 떨어져도 죽는 거 아니야?
아니, 비켜 비켜 비켜.
밀장 죽어요.
있잖아. 나가자 우리.
어, 진짜.
여기 다 뒤진 것 같다.
아.
아니.
왜 안 나갈 거야?
죽였어. 잘했지.
아, 잘했어요.
형 잠깐만, 나 돈 좀 벌고 올게.
잘했어요.
잠깐만, 잠깐만 나가자. 나가자.
알았어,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나 말 없는 거죠. 돈 벌고 있는 거야. 알겠지?
여기 여기 좀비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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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있어.
돈을 번다. 무슨 말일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탬탬버린이랑 코렛트 떨어지면 똑같잖아. 결국 똑같이 죽잖아.
그니까 같이 떨어져도 같이 죽는 거야.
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지금 다들 팬미팅 중.
뭐야 이거?
다들 팬미팅 중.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오, 겜장 다 죽였는데. 매장 죽어요.
자살, 진우 자살.
아니 나 핑 때문에 수류탄 바닥에 떨어졌어.
와, 이 와중에 겜장 보급 먹는 중. <laughs> 이 와중에 보급 먹는 중.
야 뭐야, 야 우리 셋밖에 안 살아남았어. 뭐야?
내가 왔어. 돈 벌고 왔어.
다 죽었어.
돈 벌고 왔다고.
실화냐?
돈 벌고 왔어.
다 죽었다니까 지금.
다 뒤진 중.
오케이 4달러. 몇 번이야? 4달러가 몇 번째야 지금?
오케이.
아예.
안 돼.
과의 만남에 어쩔
아니 사람 늘리니까 더 빨리 죽어 무슨.
야 여기 지금 보혜랑 겜장 지금 에미사구랑 DP 먹었거든?
대박. 뭐박.
저기 따라갈걸.
아 진짜 무섭다 이거.
아니 나 진짜 조만한, 아니 코짱 나 진짜 억울해. 나 이상한 어중간한 데 떨어졌는데 거기 사람 나왔어. <laughs> 말도 안 돼.
나 LG 건물 옥상에 있는데 10명이 기어 올라와요 계단으로. <laughs> 10명이 넘어.
팬미팅 미쳤네.
여기 자동차 없어?
없어 없어.
아 차 없구나.
어.
차가 눈 씻고 씻어봐도 없는데.
진짜 팬미팅 무엇이야?
말자 살려주세요.
아니 나 매장 살려주려고 수류탄 던졌는데 핑 때문에 내 바닥에 떨어져가지고 나 자살했어.
저 앞에 있는 거 설마 좀비야? 좀비네?
가자.
어, 앞에 지금 두 마리 있어. 아니 세 마리인가? 아니 네 마리인가? 엄청 많아. 한 부대 있어 한 부대.
뭐야 그거 알아? 지금 밀타에서 나랑 탬탬버린이랑 카라멜님 따라왔던 애들 다 올라오고 있어.
진짜 많았어요.
어 노래 노래.
마이크 켰음.
어 노래다.
어 누가 삭제해라 해. 종이 틀었어. 삭제해라.
롤로레네 롤로레.
5탄 있으신 분 5탄.
매력이 형이 삭제해라.
당장 그 게임 삭제해.
7탄?
그따 좋은 게임 해야지. 가냐.
5탄 필요한데?
삭제해라.
다 하나씩 보내주겠어. 골로.
가그 사이코 같아. 가그 사이코 같아.
행복해.
와 사이코.
나 3번 팀이었는데 튕겼어.
목소리 봐봐.
템장 만나고 싶었는데.
와
킬 했는데 행복을 느끼고 있어 지금.
와 게임장 세트 봐. DP에다가 에미사구 들고 있어. 지금 그냥 좀비 학살자 세트인데?
아.
7탄 좀 나눠주십시오. 7탄이 필요합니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3대
우리 다른데 파밍하러 가자. 여기 너무.
와 여기 코레트 코레트가 있던 그곳 아니야 여기?
68이네. 이길 수 있어? 안돼 코레트 팬미팅한 곳이잖아.
파밍에
여기 안 먹었어요 여기?
안 먹었어요 저.
여기 팬미팅 장소네.
저 메인 건물 갇혀 죽었음.
갇혀 죽었다고? 아, 다른 데로 가. 아 다른 데 가기 너무 무섭다.
다 같이 다녀야 돼 이거.
다 같이 다녀야겠다.
이거 따로
인정, 인정.
아니,
다니니까 다 죽어. 이거 따로 다니는 거 아닌 것 같아.
메인 건물 조심해. 방마다 애들 숨어 있을 수 있어.
가그는 와인 먹고 없애버렸는데.
아니 게임 장르가 바뀌었는데 그러면은?
변태
방마다 숨으면 게임 장르가 다른 게임 아니야? 바이오 하자드잖아.
LG는 거기 아무 안 나와 가그야.
다 나와 다 나와. 오 DP 또 먹었어 개꿀.
오케이.
댕꿀.
계세요. 좀 잘 던졌어요.
좀비 방마다 있으면 바이오 하자드잖아.
누구 왔다? 무슨 소리 났는데?
저 사운드 안 들려요. 여기 사프. 어 있다.
왔다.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일로 오라고.
어 도는데 막? 너랑 술래잡기 하는데 막?
안에 있는 거 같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잠깐 M4로 바꿔.
오이 오이. 더블 배럴. 신내 더블 배럴.
어 동호준 뭐해 동호준 뭐해.
어라.
어라.
오이 오이.
어이 검은 들어. 잠깐만 잠깐만.
오이 오이. 방금 똥오줌 쿤이었잖아.
아이 고멘.
오이 오이.
똥오줌 지금.
오이 오이 똥오줌 쿤.
오이 오이.
어떻게 된 거예요?
기분 좋아서 그래.
오이 오이. 아니.
기분 좋아서 그래. 기분 좋아서.
뭐야 이거.
오이 오이.
더블 배럴 뭔가 잘못됐는데.
잠깐만 애들 막 떨어지는데?
야 LG 산등성이에 좀비들이
돌에서 막 떨어지는데?
너무 무서워.
큰일 났네.
야 저기 산에서
진짜 많아! 개많아! 님들 어떡해요?
왔어 옆으로 다 왔어 옆으로 다 왔어.
야 좀비 제철이다!
차라리 옥상 올라가든지 어디로 올라가요?
너 야 뭐야 너 회복템 있으면 저기 옥상에서 3창고 가장 왼쪽에 붙어있는 대로 옥상으로 뛰어내릴 수 있거든? 근데 데미지 많이 아파 저기.
여기?
아니. 그 메인 건물 옥상에서 창고 어어어.
여기서 여기로?
아 레알?
오케이 오케이.
어.
헐 개꿀팁.
근데 회복템 있어야 돼.
개꿀팁. 좀비 1층에! 좀비 1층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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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겜자 빨리 와요. 겜자 빨리 올라와요. 입구 보고 있어.
거기 입구 아니? 거기 입구 아니? 겜자 입구 아니?
걔네 올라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데니얼 킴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안돼 겜자. 안돼.
좀비가 나 못 때리고 있어.
안돼.
와.
야 그냥 버려 그냥 버려 그냥 버려 이거 안돼. 이거 그냥 버려. 버려 버려
살아야 돼.
버려 버려.
살아야 돼.
야 1층에 미쳤어요.
저쪽 성공해야 돼.
대박.
뭐해 뭐해. 거기서 파크롤이라면 어떡해.
흘러 내렸어 흘러 내렸어.
똥오줌 뭐해?
오웨이 오웨이.
이거 망했어 망했다고.
탬탬버린 방송 소리죠.
아 그니까 내 방송 켜놨어 이씨.
삼촌가 누구냐?
누구냐?
아, 이거 망했다.
탬탬버린 넘버원, 탬탬버린 넘버원, 탬탬버린 넘버원, 탬탬버린 넘버원, 탬탬버린 넘버원.
실화냐?
와. 야, 이거 사이가가 낫다.
아, 개웃기네.
오해님 일로 와요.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은근한 거 보소.
나 오늘 애니 보라 그랬어.
보혜님 이리 오세요.
나 오늘 애니 보라 그랬다고.
오이 오이.
보혜야 배 만지게 해줘. 보혜야
배 만지게 해달래.
보혜야 배 만지게 해줘.
나 보혜한테 배 만지게 해달라는데.
배 만지 싫어요?
보혜야 배 만지게 해줘.
여기다 이거 자살해라.
이렇게 됐다. 내가 이겼다.
아니, 이거 이길 수 있는 거냐고. 이거 우리 이길 수 있는
우리 승리 못할 것 같은데. 어?
너무 어려워.
어, 뭐야, 목이 없어. 뭐야, 뭐.
왜 우리 사람이 우리 따로
저희 팀워크 너무 개똥인 것 같아요.
아니 코레트가 너무 주변에 팬미팅했어.
떨어지지 말자.
너무 팬미팅했어.
이거 따로 다니면 안 될 것 같아.
거의 오마에와 신데이루.
한 명씩 내리는 건 에바야. 적어도 두 명 이상씩은 붙어 있어야 될 것 같아.
어, 코레트처럼 된다.
일단 그러면은 탬탬버린이랑 코레트랑 붙어서 저쪽 북쪽에서 파밍하고.
안 돼. 우리 둘이 떨어뜨려줘 제발. <laughs> 부탁할게. 우리 1순위란 말이야.
아싸
아니, 템장 둘이 있으면 할 수 있어.
아니야, 우리 둘이 있으면 우리 100% 제일 먼저 뒤져.
학살할 수 있어. 우리가 먼저 사냥하자.
<laughs> 뭐래.
아니, 데미지를 줄이면 될까요? 데미지를 줄이면은?
아니, 진짜 아니야.
데미지 줄이지 말고 좀비 부활을 없애자. 좀비 부활을.
아, 죽으면 끝으로? 그게 설정이 따로 있나?
있을걸?
아, 그러네. 그러면 총알 낭비도 없어지겠다.
어. 좀비 기절을 없애면 될 것 같은데.
기절이 없어지나?
진짜 너무하다.
그러면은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때 탬탬버린이랑 코레트가 어그로가 제일 잘 끌리니까 탬탬버린이랑 코레트가 희생을 시키고.
아, 너무하잖아.
그러면은 우리 둘에다가 전투 인원 한 명 넣자. 김진우까지 해서 셋.
인정, 인정.
감사합니다.
그것도 좋은 생각인걸?
어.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예, 저희는 그러면 저희 셋이 다니자. 탬탬버린이랑 저랑 코레트님이랑 이렇게 셋이 다니자. 그럼 저희 70명 들고 다녀요 저희.
아니고 1에서 1이잖아.
인정.
흠야리.
저희한테만
흠야리. 대박이에요 진짜.
근데 아시아니까 이제 트레이서 안 걸리네요 이게.
어, 그렇네.
살아남자.
정답은 아시아예요.
이게
도대체 왜?
첫 판이 진짜 심했어.
한국 일본 서버가 한국에 없나 봐요.
어, <laughs> 그런 거 같아.
아, 그리고 이게 맵 그 미라만 가고 사막에 더 렉이 많이 걸린대요.
정보.
아, 진짜?
좀비 기절이 없어지면
에란겔만 하자. 에란겔, 에란겔.
부활이 안 된다.
네.
이거 좀비 기절 없어지면 인간도 없어진대.
아, 그거에 반응할 수
저희는 어차피 죽으면 못 살리잖아요 저희.
아, 그건 그래.
아, 연준이 형 방금 저기
장 같이 떨어지면 30명 모이고 60명 모이잖아.
왜?
내 다시 내 다시.
뭐지?
그럼 어떻게 가릴까?
아,
저희 그냥 다 같이 다니면 안 돼요? 근데 왜 꼭 갈라야 돼요 저희?
맞아. 다 같이 다니자.
파밍이 너무 안 되지 않나?
아, 근데 7명은 좀 많긴 해.
저희 아까 파밍이 안 됐던 게 아니라 파밍을 했는데 예.
두 팀 정도가-
어.
파밍은 했는데 저희가 죽은 것 같은데요 그냥?
그건 그런데.
그런가?
그럼 큰 도시 큰 도시에 가야 되나?
자리를 진짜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
어떡하지?
저희가 처음에-
다 그러니까 다 퍼져 있다가 만날래요? 다 그러니까
아니 저희가 처음에 이거
안 돼, 안 돼.
찢어졌다가.
도시에 저희가 존버하고 있으니까 안 오니까 일부러 저희가 대로변으로 돌아다니면서 도시로 유인해서 잡죠?
어?
근데 이거 부활키가 뭐야 이게? 영어로 뭐예요?
리바이브.
리바이브 아니야?
리바이브?
코짱 중리로 오는 사람 30명, 템짱 중리로 오는 사람 30명 해서 60명이잖아.
어딨어? 이거야 이거?
<laughs>
off했어. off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어차피 사람 죽으면 못 살려. <laughs> 어차피 못 살리기 때문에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번에.